여러분 안녕하세요, 히니입니다. 지금 배경이 뭔가 굉장히 난잡하죠? 제가 덮는 이불이 이게 아직도 겨울 이불이에요. 근데 나름 좀 빈티지한 것 같아가지고 제가 뭔가 데코처럼 이렇게 해보려고 한 건데 별로 예쁘진 않네요. 아무튼 시작해보겠습니다. 이거 저번 영상에서도 썼던 쿠션인데 요즘에 요거 자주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써볼게요. 이렇게 제 마음에 드는 이유는 요거 초록색 부분이 같이 있다는 거랑 좀 뭔가 한번 이렇게 찍어 바를 때 양이 넉넉하게 나오고 커버력도 나쁘지 않고 그래서 제가 씁니다. 목에도 그냥 슬쩍만 아 자체 바이브레이션. <laughs> 죄송해요, 어이없었죠. 일단은 막 너무 완벽하게 커버를 하려고 하진 않고 이 정도로만 쿠션을 바른 다음에 컨실러로 커버를 해줍시다. 루나 컨실러 써줄게요. 이걸로 이 뾰록뾰록 튀어나온 뾰루지들을 가려줄게요. 아니 제가 왜 이렇게 영상을 찍으려고 딱 마음 먹은 날에 아침에 딱 일어나잖아요? 그러면은 뾰루지가 없던 게 막 하나씩 뿅뿅 생겨요. 이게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진짜 약 올른다니까요. 뾰루지가 막 이따만한 게 생기니까 영상을 찍기 좀 그런 거예요. 그 컨디션으로. 그래서 영상이 밀리고 밀리다가 조금 가라앉은 것 같아서 제가 오늘 찍는 거거든요. 아무튼 오늘도 피부 컨디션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최대한 좀 자극이 가지 않게 살살 톡톡톡톡 우리 아가 아이고 예쁘다 아이고 예쁘다 이렇게 하는 느낌으로 소중하게 톡톡톡 두드려줄게요. 살살. 이 투쿨포스쿨의 세팅 팩트 이 제품으로 얼굴을 조금 뽀송하게 해볼게요. 슉슉슉 붙여가지고 가볍게 쓸어줄게요. 가볍게. 아무래도 여름이다 보니까 얼굴이 끈적끈적하고 열도 많이 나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조금 뽀송하게 이렇게 유분기를 좀 잡아주려고 해주고 있어요. 코 부분하고 약간 이제 눈 쪽, 화장이 잘 지워질 수 있는 눈 쪽에다가 이렇게 해서 조금 더 유지력도 높아질 수 있도록.
자, 이렇게 해주고 이어서 바로 또 투쿨포스쿨 제품 갑니다. 요거 바이로댕 쉐딩이에요. 턱선을 창조해줍시다. 여기 이쪽 귀 아래 이쪽 있죠? 이쪽에 쉐딩을 강하게 넣어주면 턱선이 엄청 살아나요. 이 얼굴 살 빠지는 운동 아세요? 이 얼굴 살 빠지는, 턱살 빠지는 게 이렇게 목을 들고 음 이렇게 음 아랫입술을 이렇게 해주면 여기가 당기면서 턱살이 빠진대요. 그런 약간 깨알 운동하는 느낌으로 음 하고 <laughs> 쉐딩을 이렇게, 이렇게 해줍니다. 숨어있던 얼굴형을 찾아서 눈 앞머리랑 이어지게끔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 넣어주면서 블렌딩 해줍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이거 영상, 이게 두 번째 찍는 영상이거든요. 먼저 첫 번째 찍었던 영상이 마음에 안 들게 뭔가 나온 거예요, 결과물이. 그래서 화장을 지우고 다시 또 시작을 한 거예요. 그래서 피부한테 오늘따라 좀 미안하네요. 안 그래도 컨디션 안 좋은데 화장했다 지웠다 또 하고 또 지워야 되고 보통 쉬운 일이 아닙니다. 자, 이렇게 코 쉐딩 해줬어요. 눈썹 그려줄게요, 눈썹. 이거 점점 애가 초라해져요. 이 뚜껑들이 다 사라졌어요. <laughs> 이걸로 눈썹 모양을 그려줄게요. 자, 이렇게 눈썹 그냥 일단 간단하게 그렸습니다. 간단하게 그리고 오늘 제가 애교살을 진짜 빵빵하게 살려줄 거예요. 애교살이 정말 중요한 역할이기 때문에 애교살을 일단 요걸로 빵빵하게 살려줄 건데, 이렇게 눈웃음을 딱 짓고 이쪽 앞머리 쪽을 조금 강하게 잡아주세요. 그래야 이게 통통하게 살아나 보이기 때문에 이 앞머리 쪽을 강하게 잡고 약간 이렇게 대각선 아래로 내려가는 느낌으로. 제 이거 보시면 이 애교살이 이렇게 해서 위로 올라가거든요. 근데 이거를 살짝 그냥 내려가는 느낌으로. 자, 이렇게 애교살을 두껍게 진짜 그려줍니다. 조금 이게 너무 너무 그린티 나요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는데 그래도 메이크업을 하고 보면은 괜찮거든요. 이렇게 해줍니다. 루나의 컨투어 섀도우 프라임이라는 컬러거든요. 되게 밝은 거의 진짜 상아색 느낌의 섀도우예요. 이거를 음, 손가락으로 할까요? 손가락으로 묻혀서 이렇게 손가락으로 진짜 하얗죠? 이걸로 애교살에다가 발라줄게요. 지금 애교살을 펌핑 펌핑하고 있는 거예요. 펌핑. 딱 찍어 발라도 색깔이 엄청 밝아서 이게 티가 많이 나요.
이렇게 해주고 이 눈 앞머리 쪽도 한번 콩 찍어줄게요. 눈 앞머리 쪽 이렇게 딱 보시면 여기가 진짜 확실히 이렇게 빰! 빰! 하고 차오르는 게 보이실 거예요. 그쵸? 그 다음에 요게 이 하이라이터 효과를 줄 수가 있단 말이에요. contour shadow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묻혀서 가운데 묻혀서 콧대, 코끝 이렇게 밝혀주고 여기 콧대 이렇게 밝혀서 이렇게 딱 여기 콧대가 이렇게 살아 보이도록. 짜잔, 클리오 팔레트입니다. 브라운 슈라는 팔레트고 이거 제가 앞에 영상에서도 여러 번 사용을 했었던 팔레트 제품인데 이게 진짜 가장 데일리하고 무난하게 쓸 수 있는 그 브라운, 골드 브라운 색조합인 것 같아서 오늘 가져와 봤습니다. 요 컬러, 요 컬러를 사용을 해서 베이스를 깔아줄게요. 굉장히 따뜻한 느낌의 브라운 섀도우예요. 이렇게 눈두덩이에 어, 그 와이퍼 있죠? 차 와이퍼가 왔다 갔다 지나가는 느낌으로 이렇게 둥글게 따라서 해줍니다. 저희가 언더에는 이렇게 빵빵하게 애교살을 살려줬잖아요. 그러니까 언더까지는 내려가지 말고 그냥 요 눈 끝까지만, 음, 한 요 정도까지만 살짝 삼각존 범위를 침범했어요. 그 다음에는 이제 저희 손이 역할을 좀 많이 할 거예요. 여기 보시면 요 가운데 있는 펄 섀도우 요거를 손가락으로 활용해서 발라줍니다. 골드를 쫙 올려줘요. 이렇게 올려줍니다. 이렇게 펄 섀도우를 올려주면 처음에 발랐던 베이스 섀도우가 조금 이제 어, 연해진다고 해야 될까요? 요거랑 섞이면서 연해지면서 조금 더 자연스럽게 됩니다. 또 바로 옆에 있는 요 골드 있죠? 이게 약간 조금 더 입자가 크고 화려해요. 보시면 저게 묻어나는 게 더 이렇게 화려해요. 요거를 다시 한번 이 눈 위쪽에 발라줍니다. 오늘은 이 아주 화려한 글리터도 아주 한 몫을 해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아이라인을 그려줄 건데 오늘 아이라인이 조금 특이할 수도 있어요. 이게 제가 눈을 좀 이렇게 길어 보이게끔 할 수 있는 아이라인을 어, 고민을 해보다가 시도를 하게 된 아이라인이거든요.
이 블랙, 저는 붓펜을 주로 사용을 합니다. 붓펜 라이너를 사용을 하고 이 위에 라인하고 아래 라인하고 요 딱 가운데 라인 있잖아요. 이 가운데에서 살짝 더 아래로 내려간, 거의 조금 언더 쪽으로 더 많이 내려간 그쪽에다가 일자로 선을 딱 그어줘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일자로 선을 그어줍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삼각형을 그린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딱 이렇게 눈을 떴을 때 이 거의 눈꼬리 쪽까지 짜잔, 보이시나요? 여기 보시면 삼각형을 제가 그려줬어요. 요거를 이제 안에를 메꿔주는 거죠. 옆으로 확 길어진 느낌이에요. 이게 라인을 좀 두껍게 그리면 이게 진짜로 눈이 훨씬 더 이렇게 진해 보이면서 옆으로 길어 보이거든요. 요거를 라인을 밑에서부터 이렇게 일자로 빼서 눈 끝하고 연결을 해주고, 이게 어떻게 보면 되게 옛날 화장법 같이 보일 수도 있는데 저는 약간 눈 뒤가 조금 막혀있는 사람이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근데 요렇게 해주면 눈이 되게 진짜 가로로 확 길어 보여요. 이 컬러 있습니다. 이 컬러. 이 컬러를 이 내장된 브러쉬 중에 이렇게 얇은 거 있어요. 여기에다가 그걸로 세로로 콩콩콩 찍어서 눈이 이렇게 길어졌잖아요. 그러면 약간 이 언더랑 여기랑 일자로 이렇게 더 뭔가 반달눈처럼 보일 수 있도록 여기를 일자로 그어줄 거예요. 너무 많이 이렇게 아래로 내려가지 말고 진짜로 그냥 일자로 이렇게 되게끔. 그리고 저희가 쌍꺼풀 라인도 살짝만 연장을 해줄게요. 눈이 이렇게 길어졌으니까 이 똑같은 컬러로 뜬 상태로 쌍꺼풀 이 어느 정도 연장을 시킬 건지 선을 살짝 그어놓고 눈을 개심스럽게 뜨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연결을 해줍니다. 이게 진짜 이 아이라인까지 제 눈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아이라인 밑에까지 일자로 이렇게 음영을 주는 거예요. 아이라인 밑에를 그림자 주듯이. 삐아 글리터인데 딱 보시면 알겠지만 입자가 굉장히 큰 글리터예요. 어, 펄 잔치예요. 글리터 파티? <laughs> 애교살 쪽을 빠방 해줄게요. 빠방. 보이시죠? 완전 화려한 거. 애교살을 전체적으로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뷰러를 해줄게요. 뷰러는 다이소 거 쓰겠습니다. 이거 에뛰드 거 브라운 컬러의 마스카라를 발라줄 거예요. 제가 이 에뛰드 컬픽스 마스카라 진짜 이십 대 초반부터 엄청 애용했던 거거든요. 이게 컬링도 잘 되고 이 짱짱하게 올라간 게 지속력도 괜찮아가지고 제가 좋아했던 제품인데 특히 이 브라운 컬러가 색감이 엄청 연하지도 않고 엄청 진하지도 않고 그 중간 정도라서 되게 청순해 보이고 아무리 속눈썹을 이렇게, 어, 아, 높게 진하게 발랐다 하더라도 부담스럽지 않아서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위에 속눈썹 꼼꼼하게 올려주고 아래도 해줄게요. 여기에 있는 이 컬러, 계속 쓰고 있는 컬러죠. 이 컬러 붙여서 여기 눈, 어, 가까이, 속눈썹 가까이 조금 더 음영감을 줄게요. 너무 늦게 해버리는 것 같다. 아까 제가 아이 메이크업 할 때쯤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같이. 자, 이렇게 눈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제 블러셔 해줄게요. 블러셔. 짜잔, 요 피치 컬러의 블러셔를 써줄게요. 오늘 약간 좀 얼굴 아래에서 이렇게 대각선으로. 그러고 보니까 제가 오늘 이 렌즈 낀 거 진짜 제가 껴봤던 렌즈 중에 진짜 역대급으로 직경이 작은 렌즈를 제가 꼈어요. 거의 진짜 음, 제 원래 눈동자 크기에서 색깔만 변한 그런 렌즈인데 제가 동공이 진짜 작거든요. 제가 이 홍채가 진짜 조그매요. 거의 뭐 삼백안 수준의 홍채 사이즈라서 옛날에는 진짜 빅 사이즈 있죠. 막 십사 이상 올라가는 거. 그런 렌즈만 꼈었는데 지금 이렇게 홍채 렌즈, 홍채만 딱 바뀌는 렌즈를 끼니까 뭔가 감회가 진짜 새로워요. 성장했구나, 많이. 요런 느낌? 약간 뭔가 나이 어릴수록 직경 큰 렌즈 끼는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이런 걸 낄 수 있게 됐다는 것 자체가 저는 스스로가 약간 좀 영광스럽네요. 립은 오늘 약간 좀 톤 다운된 레드 립을 발라보고 싶어요. 문샷 제품 요 레드 립을 발라줄게요. 요런 느낌이에요. 브릭 레드 느낌이죠? 케이스 안쪽에 바르고 막 진하게 바르진 않을게요. 그냥 최대한 안쪽에 발라서 이 여분으로 이 전체를 흐트려지는 느낌. 짜잔! 요렇게 해주면 오늘 제가 준비한 메이크업이 전부 끝이 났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스타일링한 영상으로 마무리를 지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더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고 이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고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